김정곤 티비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만일 전기 안전관리자나 아니면 시설 쪽에 근무를 하는 전기를 담당하시는 분들 같으면 하루에 두 번 변전실에 꼭 내려가실 겁니다. 어, 첫째, 출근하고 이 변전실을 돌아보고요. 그리고 퇴근하기 전에 한번 돌아보는데, 이렇게 수변전 설비를 점검을 할 때 이러한 기중차단기가 있는 판넬을 우리가 도어를 열었다. 그러면 어떤 것을 점검을 해야 될지 우리 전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는 이 기중차단기의 이 closed 있죠. 지금 투입이 되어 있으니까 closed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이 축쇄 스프링이 차징 되어 있는지, 이 charged, 이 charged가 되어 있는지 먼저 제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에이씨비도 그렇고 이, 이 피티도 그렇고 다 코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문을 열었을 때 어, 무슨 탄 냄새나 탄 흔적이 있는지 이 부분을 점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퓨즈죠. 이 퓨즈가 보면 이 빨간색 이 통 퓨즈가 이 끄트머리가 만일 어떤 문제가 생겨서 단락이 생기면, 아, 단선이 생기면 바깥으로 툭 튀어나와서 이 빨간 게 보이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퓨즈가 안에 이 딱지가 잘 붙어 있는지, 그리고 에이씨비를 컨트롤하는 이 차단기가 형광등 스위치가 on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지금 여러분들 피티를 보시게 되면 이 왼쪽이 피티거든요. 피티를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에 이백이십 볼트, 백십 볼트 돼 있죠. 여러분들 피티 배울 때 피티의 그 이 차 전압은 지금 일 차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고요. 그리고 이 차 전압은 백십 볼트라고 돼 있죠. 이 피티도 결론은 작은 변압기입니다. 이 변압기를 와이와이 결선한 거기 때문에, 어, 이 피티가 그 코일이기 때문에 역시 탄 냄새가 나거나 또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런 데 보면 약간 누리끼리의 표가 나거든요. 음, 그러한 부분이 있는지 예, 확인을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차단기에는 먼지가 있으면 안 되니까요. 어, 그 부분 신경을 많이 써 주시고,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수번, 수변전 설비 이렇게 점검할 때는 그 직원분들이 아마 청소가 힘들 거고요. 그 전문적으로 이런 청소를 하는 외주업체가 있으니까 전문적인 청소업체를 불러서 청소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오랜 동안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수변전 설비의 저압반의 기중차단 기반을 여러분들과 어떻게 외관 점검을 하는지 알아봤습니다. 김정곤 티비였습니다.